내가 가격을 정한 오늘은 경기도 평택시 고덕국제신도시가 있는 그곳 고덕면 동청리 동청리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851평입니다. 농림 지역 가격은 내가 가격을 정한다. 여러분이 가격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몽땅 모두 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꿨어요. 대박의 희망을 꿨어요. 대박 대박의 소망을 걸어요. 믿음이 있어야 한다. 믿음이 있어야 확신 확신이 온다. 확신 있는 투자를 해야 한다. 저와 함께 가셔야 한다. 저와 함께 정상 정상에서 만나자.